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와 축복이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수요 치유 집회 오늘 있는 날인데요. 이 병원 안에 정부 시책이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경영과 관련된 문제인데 <clears throat> 간호간병 통합병동이 시행되면서 보호자와 안전의 문제 때문에 우리 환우들이 예배에 참석하기가 그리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제가 주일날도 광고를 드렸지만 우리 성도님들이 봉사를 해주셔서 예배에 오시고 싶은 분들 모셔오고, 그래서 안전과 또 도움을 제공하여서 우리 예배에 숫자적으로도 좀 더 많이 모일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기대를 가져봅니다. 좋은 봉사자들이 세워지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이 또 좋은 봉사자가 되어 주시고, 또 우리 모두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자, 말씀 보십시다. 누가복음 15장에서 봅니다. 오늘부터 금요일까지는 누가복음 15장 탕자의 비유를 좀 생각해 보려고 해요. 1절부터 봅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즐거워하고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이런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아멘. 탕자 비유를 소개하면서 누가복음 15장에서는 앞에 두 가지 비유가 나와요. 잃은 양 한 마리 비유와 이런 드라크마 비유가 나와요. 양 한 마리 잃어버린 그 하나를 찾는 것을 아버지는 너무 원한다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의 심정은 잃어버린 한 마리 양에게 가 있고 그 한 마리를 찾기를 원하신다. 아버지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고, 이 드라크마는 당시 결혼하는 여인들이 10드라크마를 채워서 결혼 지참금으로 가져갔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었을 때에 그 애를 써서 그 하나를 찾아내는, 그래서 친구들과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런 것을 찾아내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으면서 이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탕자 비유로 들어갑니다. 근데 우리가 아는 대로 탕자 비유는 교회에 다니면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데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이 6월 중순에 좀 더 깊이 느껴보기 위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보는 것인데, 자, 보세요. 두 아들이 있어요. 두 아들이 있는데 그 중에 둘째가 뭐라 그래요? 아버지한테 나한테 돌아올 재산 달라는 겁니다. 나한테 돌아올 재산 달라는 겁니다. 이건요, 당시로서도 그렇고 오늘날도 그렇고 상상할 수 없는 이야기예요. 오늘날은 드라마나 이런 데서 많이 나올 수도 있고, 또 미리 자녀들에게 재산을 분배해 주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고대로 올라갈수록 어떻게 해요? 아버지가 죽어야 유산 분배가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이 집안의 어떤 소유권이나 결정권이 아버지에게 있는데 이 아들이 뭐라 그래요? 나한테 올 거 미리 달라는 겁니다. 재산 중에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건 당시로서는 도무지 있을 수 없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그런 일이 일어났어요. 이게 누구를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사실 아버지의 품 안에 살면서 아버지를 섬기며 살며 아버지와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 자녀의 모습인데, 우리는 늘 어떻게 해요? 그냥 내 마음대로 살겠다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품을 떠나 내 마음대로 사는데 대신에 뭐예요? 나한테 내가 원하는 거는 달라는 거예요. 먹고 살 건 달라는 겁니다. 아니, 많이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자주 강조하는 거지만, 그래서 우리의 기도의 내용은 뭐예요? 하나님, 간섭은 하지 마시고 말씀을 이야기하시거나 율법을 이야기하지 마시고 돈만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다시 안 찾아와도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한 번에 해결해 주셔서 그냥 다시는 하나님 앞에 오지 않고 그냥 내 마음대로 살면서 그냥 떵떵거리게 해주시고 편하게 해주세요.
이런 것이 기독교 신앙인 줄 알거든요. 그건 기독교에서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세상이 원하는 겁니다. 세상은 그런 식의 삶을 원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격이시기 때문에 우리와 무엇을 더 주고 덜 주고의 문제가 아니고 어떤 것을 원하셔요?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관계성 속에 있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부모의 진짜 심정은 뭐예요? 자녀를 아침에도 보고 저녁에도 보고 학교 간다고 낮에 가 있으면 마음이 그 자녀가 있는 학교에도 가 있고, 그게 부모의 마음이에요. 요새는 학교도 믿을 수 없는 끔찍한 일이 지난 주간에 일어났지만, 이 부모의 심정은 그런 거잖아요. 어떤 거에 관계성, 인격, 교제, 이걸 원하시거든요. 그게 부모인데 하나님도 우리에게 그걸 원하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여기에 나오는 둘째 아들은 뭘 깨뜨린 거예요? 아버지하고의 관계를 깨겠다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살겠다는 겁니다. 관계성을 단절하겠다는 겁니다. 아버지가 줬어요. 줬더니 그걸 가지고 잘 아는 대로 며칠 후에 재산 정리 싹 해서 돈으로 바꿔서 현찰로 바꿔서 먼 나라로 갔다는 겁니다. 먼 나라로 가서 어떻게 해요? 아버지 없는 생활을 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사는 생활을 해보는 겁니다. 그게 정말 좋은 것인 줄 알았어요. 멋진 인생인 줄 알았어요. 내 마음대로 살면 잘 살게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러나 결론은 그렇게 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요. 하나님 없이 달려가서 내 마음대로 살면 잘 될 것 같다. 이게 늘 우리의 기대치고 생각이지만 하나님 없는 인생이 잘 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세상이 요동치고 있는 것을 보세요. 세상 돌아가는 것을 보세요. 내가 정권을 가지고 뭐 내가 하면 잘할 수 있다. 이것이 정치하는 사람들의 모두의 생각이지만 누가 해도요, 이 정치라는 요물은 쉽지 않은 거예요. 제가 볼 때는 누가 정치를 잘할 수 있는가 하면 자기를 희생하는 사람, 권력을 양보할 줄 알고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으로 사용할 줄 아는 사람, 권력이 힘이거나 자리라고 생각하지 않고 낮아지려는 사람들이 있는 곳에 제대로 된 나라가 되고 제대로 된 정치가 이루어지지, 권력을 주도하려고 하고 힘을 쓰려고 하는 순간부터는 망하게 되는 것이고 누가 해도 제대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사람의 욕망이라는 것이 그런 거예요. 죄성이라는 겁니다. 아무튼 이제 다시 돌아올게요. 아들은 아버지만 떠나면 되는 줄 아는데 갔더니 망했어요. 돌아오는 거예요. 돌아오는 거예요. 이게 둘째 아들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고 세상의 모습입니다. 이걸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아버지 없이 살려고 지금 복을 구하고 있는 건 아닌가? 나는 하나님 없이 하나님이 뭐만 채워만 주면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이것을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먼저 읽었던 성경처럼 아버지 하나님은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으시는 분이시고 이런 드라크마를 찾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심정은 사랑이고 관계성이고 함께함인데 우리는 떠남을 원하고 있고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을 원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 살아가면 어떤 인생이 돼요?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시편 1편 1절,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궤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이게 무슨 이야기예요? 진짜 우리가 주의 율법을 묵상하고 말씀대로 살면요, 당연히 왕따예요. 악한 자 하는 자들이 같이 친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오지도 못하게 할 거예요. 그죠? 내가 노력 안 해도 그들은 자기의 양심의 소리가 있기 때문에 자기가 나쁜 짓 하는 게 드러나기 때문에 말씀대로 사는 사람 싫어해요. 하나님의 종들도 말씀대로 선포하는 사람들은 공격을 받습니다. 싫어하는 거예요. 아부하고 막 잘한다고 해주고 이런 사람들하고는 좋아하겠죠. 그러나 말씀을 말씀대로 선포하면 당연히 악을 행하는 자들은 자기의 양심이 찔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서 자기 손을 내 움켜쥔 걸 놓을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배척하는 것이고 공격하는 것이고 싫어하는 것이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한번 생각해 보면서 나는 어떤 인생인가? 아버지를 떠나려는 인생인가? 편하기만 원하는 인생인가? 아니면 말씀 붙들고 악과 함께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인생인가를 생각하면서 우리 탕자 비유를 늘 알고만 있지 말고 나에게 적용하여서 내 인생이 바뀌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탕자 비유, 그러면서 그 이전에 이런 양 한 마리 비유와 이런 드라크마 하나 비유를 통하여서 아버지의 심정도 알고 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 없는 관계성을 깨고서라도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했던 모습을 보며 오늘 나의 모습을 봅니다. 세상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이 아니고 악인들이 사는 인생인 것을 기억하여 하여 주시어서 우리는 주야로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들이 되어 아버지와의 관계성 속에서 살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세상으로부터는 왕따를 당하고 세상으로부터는 공격을 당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 살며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인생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축복을 모든 성도들에게 허락하시고 이 모든 성도들이 오늘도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하나님 안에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합니다. 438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